헌혈에 참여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제 피가 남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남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서 헌혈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헌혈에 직접 해보니 어떤가요?
헌혈은 피를 뽑는 것이라서 아플 거라 생각했는데 바늘을 넣는 것 빼고는 피가 나오는 느낌도 들지 않아 전혀 아프지 않았습니다. 헌혈 혹은 헌혈 릴레이가 왜 필요하다 생각하시나요?
헌혈은 수술을 받거나 피가 부족한 환자들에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꾸준히 많은 사람들이 헌혈에 참여해야 환자들이 필요한 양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릴레이처럼 지속적인 참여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헌혈을 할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인가요?
처음엔 조금 무서울 수 있지만 생각보다 간단하고 금방 끝납니다. 그리고 작은 참여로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 많은 사람들이 한 번쯤 도, 도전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동래구 헌혈 릴레이 캠페인을 통해 생애 첫 헌혈을 하게 되어 매우 영광입니다. 저는 알씨와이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헌혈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의 작은 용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 주변 사람들이 헌혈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열심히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헌혈 전에는 아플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막상 헌혈을 하고 나니 제 피가 필요한 사람들한테 나누어진다고 생각을 하니까 뿌듯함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헌혈을 학교에서 헌혈을 할 수 있는 게 엄청 좋은 것 같고, 저희들의 피가 이렇게 아프신 분들에게 한 명 한 명 목숨을 좀, 좀 구해준다 해야 하나? 좀 이렇게 이런 일을 하니까 좀 보람되는 것 같습니다.
편하게 누워있으면 되고 그냥 바늘 들어갈 때만 살짝 따끔하기만 하고 하니까 그냥 많은 사람들을 살린다는 취지로다가 그냥 한번 참여해봤으면 좋겠다고 말하고 싶네요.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헌혈을 해왔습니다. 물론 실질적으로 이 헌혈 자체가 사람을 살리는 일이다 보니까 뿌듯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만일의 상황에 대비하여 가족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헌혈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헌혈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게 된 이유는 혈액은 인공적으로 만들 수 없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혈액이 없음으로 인해서 사망, 사람이 사망하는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인 헌혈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처음 해보았을 때는 나의 피를 뽑는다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있었지만 경험하고 난 후 헌혈이 사회에 큰 도움이 되고 꼭 필요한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혈액은 저에게는 충분하지만 남에게는 생사가 좌우될 수 있는 요소이기 때문에 생명을 구하는 수단으로서 헌혈을 실천하는 것이 나눔의 기쁨이라고 생각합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헌혈 캠페인에 참여하게 되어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헌혈에 참여하시어 어, 기념품 많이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어린 시절 헌혈이 정확하게 어떤 과정으로 이루어지고 어떤 조건이 갖춰져야 참여할 수 있는지는 잘 몰랐지만 위급한 상황에 처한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꼭 해야겠다는 다짐을 하였고, 이젠 진로도 간호계열로 정하였으니 학교에 헌혈차가 찾아오는 흔치 않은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아 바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소망해온 일을 이루어 뿌듯하고 저 자신에게 대견한 마음이 듭니다. 이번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는 더 적극적으로 헌혈에 참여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였으며, 고등학교에는 매년 이 헌혈차가 방문한다고 하니 남은 이 년 동안도 빠지지 않고 전부 참여하겠다는 새로운 목표도 설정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학급 친구들이 생각보다 헌혈에 많이 참여하지 않아서 조금 놀랐는데 유경험자로서 더 많은 사람들이 헌혈에 참여할 수 있도록 장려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